귀여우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자, 그리고요. 지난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민생당 후보로 나섰던 인물이죠. 한때 이제 수봉이 형이라고도 불렸는데 음. 이수봉 전 비대위원장의 거취 문제로 민생당이 내홍을 겪고 있다면서요?
네, 민생당, 민생당이 오늘 보도자료를 하나 냈습니다. 보궐선거 후 사퇴한 이수봉 전 위원장이 직인을 훔치고 불법 당무위원회를 개최한 등 몽니를 부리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 전 위원장은 지난달 십사 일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비대위원들한테 위임을 한 건데요. 하지만 이 주 뒤에 일방적인 사퇴 철회를 주장하고 번복 입장을 표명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민생당은 전직 대표가 이 주나 지난 시점에서 사퇴를 철회한다는 것은 사회 통념상 그리고 법리상 불가능한 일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위원장은 직인을 절취하고 무단으로 도용했다. 이제는 추종 세력을 모아서 당 최고 집행기관인 당무위원회를 불법적으로 개최해서 당의 공조직 집행기관을 흉내냈다라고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민생당 사무처는 일단 법적 소송과 형사 고발 조치를 완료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그래요. 거기도 이제 고발 조치까지 강행한 상당히 이제 민생당 내부가 시끄러운 그런 상황이군요.
네.
자.